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메탈코인 2,400원 밑으로 조정 시 2,100원을 기준 잡고 추세 하단 자리 미친듯이 매수해야 된다는 관점에서의 분석 영상을 준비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이제 주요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까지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6월, 7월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메탈코인에 대한 목표가까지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죠. 본격적인 메탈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15일 추천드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12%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과거의 변고까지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반등 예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하루 만에 14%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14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240만 원, 한 달에 10번 성공하면 월에 1,400, 한 달에 20번 성공하면 한 달에 2,800, 그리고 2,800, 5,600까지 수익을 이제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썬더코어 코인, 최근에 핫했던 코인을 또 공략해 드렸습니다. 자, 5월 13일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눌림목 자리에서 타점을 선점해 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12%를 잡고 공략을 했으나 그 이상으로 올랐죠. 자, 우리가 공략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약 35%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인데 우리 투자자분들 잘못 물리면 여기서 또 털립니다. 그래서 제가 털리지 않게끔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만 이제 매수 타점들을 공략해드리고 있고요. 자, 안정적으로 35% 이제 수익을 챙겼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1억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3,500만 원, 뭐 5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1,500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소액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1,000만 원 기준 하루 만에 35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추천 타점들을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 바로 들어가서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메탈코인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은 이유는 먼저 비트코인이 사상 신고가를 돌파 시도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 지난 21년도 고점 라인들을 이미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사상 신고가 자리인 요 캔들, 자, 지금 차트 보면요. 여기 저점 라인대가 높아져 나가면서 66,000달러를 깨지 않고 73,000불을 돌파하면 6월달 늦어도 7월달 중에는 이 73,000불을 돌파하면서 8만 불에서 9만 불까지도 이제 상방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는 과정에서 66,000달러만 이탈하지 않으면 비트코인은 조금의 하락 대비 위로는 신고가 구간에서의 이제 폭등 랠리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트가 상승 추세 구간이다. 근데 메탈코인은 비트가 올라갈 때 상승했었던 그 상승을 반납한 저점, 이중바닥, 삼중바닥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자, 2,100원 그리고 2,400원짜리 저점 매수 관점으로 베팅해서 물량 확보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만들어진 우리 메탈코인의 저점과 그리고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되돌림 통한 목표가를 타겟해 봤을 때, 자, 위로는 단기 저항 2,800에서 2,950원 캔들 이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서의 캔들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있는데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우리 메탈코인의 상방 3,500원 그리고 추가 저항대 4,300원, 4,250원 그리고 4,250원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면, 자, 위로 상방 얼마까지? 약 5,600원까지 네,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고 5,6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시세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 상방 7,800원까지 네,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자, 메탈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 부근에서 이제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 라인대가 높아져 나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밑으로 2,100원짜리 안 깨면 위로 순차적으로 차트 기준 이제 2100, 2400 저점 매수 진행하고 물량 최대한 확보하고 2800에서 2950원 돌파 여부 체크, 못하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돌파하면 3500 눌렀다가 반등하면 매도했다가 다시 잡아서 4200원까지 상방 보시고요. 이 과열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 못하면 매도, 그리고 눌렀다가 3,500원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뚫어내면 추가 시세, 아까 이야기 드린 자 3,500원 이 매물대를 순차적으로 돌파하고 4,250원짜리를 뚫어내면 위로 5,600 그리고 7,800까지도 이제 폭등 가능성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은 추세 하단 조금의 하락 2,100, 2,400의 이제 손절 대비, 위로는 현재가 대비 2,400, 현재가 대비 약 200%가량의 폭발적인 시세 부양 구간에서의 폭등을 충분히 6월, 7월 노려보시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메탈코인의 자, 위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점검해 드렸는데요. 최근에 2100, 2100, 2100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2200원 자리에서 저점 다지고 반등, 저점 다지고 반등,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뭐 짧게는 현재가 2300 기준 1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거래량 터지고 매수세 유입된 자리 2300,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2200, 그리고 마지노선 2200, 2100원. 그래서 현재 2400원 가격이니까요. 2300, 2200, 2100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2800에서 2950원까지 상승 노려본다. 근데 여기를 뚫어내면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꺾이면 수익 챙기셨다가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메탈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단타 수익 챙기려다가 돌파한다면 추가 폭등 랠리까지 잘 노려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그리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 추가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실 중인 코인이 있더라도 수익을 통해서 이 손실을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매일매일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21일 스톰엑스 코인의 타점을 제가 11원 가격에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20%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5월 21일 저녁 9시경 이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에 이제 유의미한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20%까지의 당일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200만 원, 1억을 투자했다면 2천만 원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공략했었던 상승을 반납한 추세 이탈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 반등한다? 그럼 또다시 제가 재공략 타점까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내거나 돌파 자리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